네, 시작합니다. 중3 최연희 4과 본문이에요. 해녀, Female Divers of Korea, 한국의 여성 잠수부들 갑니다. 지난 몇 년 동안 underwater photographer, 자, 수중 사진작가, 이 사람은 has promoted, promote 홍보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홍보했습니다. 뭐를요? The culture of 제주 해녀 worldwide. 네, 전 세계적으로 제주 해녀 문화를 이제 홍보한 겁니다. 해녀들은 입니다. 뭐야? 한국의 여성 잠수부들이래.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며주죠. 수일치까지. 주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랑 수일치합니다. Harvest 무슨 뜻? 네, 여기서 이제 채취하다라고 했죠. 채취합니다. 뭐를? 해산물을. 뭐 없이? Without any breathing devices. 호흡장치, 어떤 호흡장치 없이. 그들의 culture는 만들었습니다. 유네스코의 intangible, 무형 문화유산 목록에 이제 문화가 된 거죠. 네, 2016년에 유네스코 무형 문화유산 목록이 된 거예요. 여기선 되다로 쓰였네요. 그녀의 작업실에서 지난주에 얘는 인터뷰 받은 거야. 수동태야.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에 관해서? 그녀의 경험에 대해. 어떤 경험? Taking pictures of 해녀. 해녀들의 사진을 찍는. 질문하네요. 어떻게 관심을 갖게 됐나요? In 뒤에 동명사 볼 수 있죠? 전치사 뒤에 taking photos of 해녀. 해녀 사진 찍는 거 어떻게 관심 갖게 됐나요? 자, 어느 날 나는 happen to take, happen to 동사원형, 우연히 뭐뭐하다, 우연히 찍었습니다. 해녀들의 사진을. 나는 놀랐다는 거지. 자, 감정 동사에서 나온 pp 나오고 to부정사 나오면 뭐뭐 해서 뭐뭐 하게 되어 이런 뜻이야. 감정의 원인. 뭐 하게 돼서? To find that she was enjoying her job. 그녀의 일을 즐기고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놀랐다라는 거야. Until then, 그때까지. 자, 과거 완료 나왔네요. 나는 흑백 사진만 봤대, 해녀들의. 근데 어떤 해녀들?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며주죠. Who look very tired. However, she kept laughing. Keep 동명사 계속 뭐뭐 하다죠. 그녀는 계속 웃었습니다. Even after she had been in the water for 5 hours. 5시간 동안 물속에 있었음에도 계속 웃었대요. 자, had pp 확인. 나는 깨달았습니다. That 이하를. 그때 깨달은 거야. I should take pictures of 해녀. 나 해녀들을 사진들을 찍어야 한다는 걸 알게 되었다라는 거야.
너는 찍습니다. 아름다운 사진을 그들의. 그러나 isn't it difficult? It은 가주어, 뒤에 to부정사 진주어. 어렵지 않나요? 해녀들 사진 찍는 거는. 처음에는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어. 자, 간접 의문문 나오는 거야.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왜 내가 사진을 찍고 싶어 하는지를 몰랐대요. 그들은 생각하지 않았대요. 명사절 대신 생략된 거야. They look pretty. 이 형식이죠. In their wetsuit. 잠수복을 입은 그녀들이 예뻐 보인다고 생각하지 않았대. 나는 말했습니다. 그들에게. You are very special. 여러분은 특별해요. I want to show your culture to the world. 나는 보여주고 싶어요. 너의 문화를 세계에. 그들은 open up, 마음을 터놓다, 터놨습니다. 나에게 그때. 물론 나는 또한 약속했습니다. 그들에게. 그쵸? 사형식이라고 봐야겠죠. I would make them look beautiful in my picture. 내가 그들을 내 사진 속에 아름답게 할 거라고 약속했다라는 거야. 됐나요? 자, make 사역동사 할 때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의 동사원형 오죠. 능동관계일 때. 그러니까 뭐야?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뭐왔어? 동사원형. 이동합니다. Could you tell us? 우리에게 더 말해주겠어요? 더 뭐에 관해서? 해녀에 관해서. What's so special about them? 그들, 해녀들. 뭐가 그렇게 특별해요? 사형식이네요. 나는 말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세 가지를. 먼저 해녀들은 뭐야? Symbol of a strong woman. 강한 여성의 상징이래요. 제주도 계속적용법. Volcanic Island. 화산섬이래요. 근데 제주도는 not suitable for farming. 농사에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많은 해녀들이 have become 되었습니다. 뭐가 되었어요? The breadwinner for their family. 가족들을 위해 생계를 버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야. 두 번째, 해녀는 구성합니다. 그들의 공동체를 구성하는 거야. 자신들의. 그리고 도와주는 거야. form이랑 help 병렬. 그리고 서로서로를 도와주는 거야. 예를 들어 more experienced. experienced는 그냥 ed 형태 형용사입니다. pp 아니야. 경험이 많은 거야. 더 경험이 많은 해녀가 훈련시키는 거야. 덜 경험이 있는 해녀들을. 경험이 적은 해녀들을. 세 번째, Because they stay in the water without any breathing device. 호흡 장치 없이 물에 머물기 때문에 해녀는 잡을 수 없대요. 많은 해산물을 잡을 수 없대요. 채취할 수 없대요. 이것은 좋대요. 뭐를 위해서? 수중 환경을 위해 좋대요. 됐나요? 다음 동명사 주어네요. Catching too much marine life at one time. 한 번에 한꺼번에 많은 해양 생물을 채취하는 것은 한 장소에서 can destroy. 네, 파괴시킬 수 있습니다. 나무를 아니라 바다를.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해주세요. 다 여기 볼게요. 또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What you're planning to do. 무엇을 당신이 계획하고 있는지 미래에 말해주세요 라는 거야. 자, plan은 동사도 있어요. 계획하다. 그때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옵니다. 확인. 나는 언젠가 참석했대요. 어디에? 해외 박람회. 자, attend 참석하다 할 때 뜻일 때 무슨 동사? 타동사. 그래서 목적어 명사 바로 온 거야. 전치사 이 사이에 오면 안 돼. 근데 두 명의 해녀와 함께 뭐 하기 위해? To give a talk. 연설하다는 뜻이야. 연설하기 위해 그들의 삶에 대해. 내가 내 연설을 마쳤을 때 해녀 중 한 분이 잡았습니다. 나의 손을 꽉. 그녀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매우 고마워요. 다음에 현재 완료 경험이죠. I have never known in my whole life that. 자, 요 know의 목적어 뒤로 온 거야. 이쪽이 삽입된 거. 잘 확인해야 돼요. 나는 알지 못했대. 내 평생 뭐를? I was such a special person. 내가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라는 걸. Such a 형용사 명사 확인하고요. 그 다음 she was crying. 그녀는 울고 있습니다. 행복으로. 모두들, 네, everyone 단수 취급하지. 청중의 모두들이 was deeply moved. 감동받았다. 깊이 감동받았다. 나는 절대 잊을 수 없대요. 그 순간을. 그래서 나는 계속할 겁니다. Continue to take pictures of 해녀. 해녀의 사진을 찍는 것을 계속할 거다라는 거야. Continue는 to부정사, 동명사, 목적어로 오고 뜻도 같다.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 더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그들에 관해. 누구에게? To many more people in the world. 세계의 더 많은 사람들에게. 됐나요? 네, 이상입니다.